처음부터 우리 사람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계획을 하시고 그렇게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축복을 우리가 온전히 누려갈 때 그 축복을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은혜 속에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축복을 빼앗겼을 때 하나님은 이 축복을 다시 회복할 언약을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줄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다시금 회복하였습니다. 우리가 그 축복을 얼마만큼 알고 누리느냐, 사실 거기에 하나님의 모든 관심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축복을 누리면 결국은 이 축복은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어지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을 누리면 누릴수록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어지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모든 원리를, 섭리를 그렇게 주관해 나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되어지는 축복인 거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을 누리면 정복하고 다스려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정복하고 다스리는 일들이 벌어져가는 동안에 문제도 있고 갈등, 사건, 위기, 수많은 만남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을 누리기 시작하면 그 사람에게는 그 모든 것들이 전부 구원의 증거가 되고 그것이 전부 살리는 문들이 돼버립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창조하신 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항상 누리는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이 축복을 어떻게 나에게 이 축복을 주시고 왜 이것을 주시는지에 대한 이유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것은 다른 사람 살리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나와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네가 증인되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일을 사람들 앞에 증거로 나타낼 때 그렇게 되기까지도 참 정말 중요한 시간표가 우리 앞에 많은 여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또 급한 대로 사람들에게 실제 자료를 가지고 때로는 우리의 말로써 여러 가지 우리는 이 복음을 또 증거해야 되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행실과 우리의 빛이 다 드러나도록 그렇게 해서 전도가 되어지면 가장 좋겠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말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고 계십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여러분 실제로 알고 계십니까? 전도자 바울은 그 정도를 넘어서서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저는 전에도 한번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저는 제 인생을 1막, 2막, 3막으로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을 봅니다. 제 인생의 1막은 뭐였냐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시라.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축복을 이 주신 복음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고 계셨으며 이 말씀은 어떻게 성취되었으며 하나님은 지금도 그 말씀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은 어떻게 축복해 나가시는지를 거기에 대하여 말씀으로 충분히 정말로 이 말씀을 그리스도 안에서 확인하는 일에 제 인생의 일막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정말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힘과 축복을 진짜로 누리기를 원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기도에 대한 제 마음속의 갈급함이 정말 불일 듯 일어나더라고요. 정말 기도하고 싶다. 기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까? 더 깊이 기도할 수 있을까? 기도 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그게 제 인생의 이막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짓말처럼 이제 3막의 시간표들을 허락하시는 것을 봅니다. 저희 교회가 예수님의 3년 공생애를 가슴에 품고 마태복음의 말씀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어느덧 그 마태복음의 말씀은 이제 26장, 27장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28장이 끝이죠. 3년 공생애의 끝자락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을 정확하게 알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부활하신 이후에는 전도에 대한 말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전도 운동하는 것, 이거는 우리 교회가 이제 중요한 시간표로 맞이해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만남의 축복이라는 것이 참 중요하죠. 아마도 한 2011년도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Remnant 운동 때문에 맹달재 목사하고 그때부터 본격적인 포럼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우리 강원도에 어떻게 하면 Remnant들 다 살려내겠냐. 그냥 뭐 우리 현실에 묶여서 그냥 부교역자라고 하는 그 틀에 묶여가지고 별로 그냥 그 한계 속에 묶인 채 이렇게 저렇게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대학에서 캠프가 들어왔어요. 강원도에 캠프가 들어오면서 그때 떨어진 메시지가 Remnant 운동입니다.
강원도의 렘넌트들을 살펴봐라. 렘넌트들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봐라. 렘넌트들을 살려야 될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 가지고 우리 강원도의 Remnant 현장을 살펴본 겁니다. 그랬더니 처참했어요. 특히 이제 청소년 신학원 거길 가서 보니까 정말 다 죽었더라고요. 그리고 Remnant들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심지어는 정말 저 제주도까지도 Remnant Day가 있어서 Remnant 운동이 막 이렇게 뭔가 구심점을 가지고 진행되어져 가는데 우리 강원도에는 Remnant Day도 없고 그런 상황들이 되어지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강원도에 Remnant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그 만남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함께 Remnant 운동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하나님은 인도해 오셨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하나님 앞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특히 이번 주에 전도자라고 하는 이 단어를 붙잡고 계속 이제 은혜를 누리고 묵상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나는 전도 때문에 맹목사하고 만났던 것처럼 맹목사하고는 제가 Remnant 운동 때문에 정말 밀착관계가 되었거든요. 심지어는 사람들이 두 사람이 부부라 할 만큼 누가 남편이고 누가 아내냐 할 만큼 그렇게 굉장히 oneness 되어져서 Remnant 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도 때문에, 내가 전도 때문에 만남의 축복을 내 인생에 누린 것은 누가 있지? 이번 주에 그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됐습니다. 나에게는 정말 전도에 미쳐가지고 함께 만나기만 하면 전도 얘기할 사람이 있나? 아니 그러고 있는데 이번 주에 진성민 목사를 만났습니다. 근데 진 목사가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자기하고 강상모 목사하고 둘이 만나면 맨날 그 얘기만 한대요. 둘이서 전도 운동하는 거, 전도 캠프 얘기. 그러다 보니까 서로 굉장히 의지하고 서로 간에 소통이 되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노회에서 어디 다른 데서 캠프를 하면 서로 간에 막 같이 연락해요. 그리고 또 원주에서 캠프가 진행되어서 진 목사가 캠프 인도하고 있으니까, 아니 울산에서 거기가 어딥니까? 그 밤에 거기까지 날아왔어요. 원주까지. 원주까지 날아와서 또 막 같이 하고, 그리고 또 강원도의 전도운동 이거 어떻게 하면 같이 제대로 해낼까? 또 그 밤에 그런 포럼들을 진하게 이어나갔겠죠. 아니 강원도의 목회자들은 지금 뭐 전부 잠들어 있는데 오히려 지금 이 캠프 때문에 눈이 열린 전도자들이 와가지고 가슴에 불이 타서 이걸 어떻게 하면 깨워낼까? 이걸 어떻게 하면 살려낼까? 정말 거기에 대한 고민들을 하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 인생에 이런 만남이 있나? 지금 여기 전도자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이 복음 때문에 전도 때문에 움직이는데 너희 말고는 너희가 나에게 두 번이나 이렇게 쓸 것을 보내주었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성도들 제가 우리 교회 성도들이 나하고 전도 때문에 만나진 만남이 아니다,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연 내가 우리 성도들과 함께 얼마만큼 전도 운동하려고 마음속에 본격적으로 거기에 대하여 정말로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고 있는가, 그 생각을 이번 주간에 많이 해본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 이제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중요한 시간표를 또 시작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전도운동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때가 있어요. 제가 요즘 수요일마다 전도서에 대한 얘기들을 서론에 계속 깔고 메시지를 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전도서의 말씀을 볼 때마다 그 때를 따라 움직이는 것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즐거움이 거기서 나옵니다. 하나님이 모으실 때 우리도 같이 모아지고, 하나님이 흩어질 때 우리도 같이 즐겁게 흩어지면 되는 것입니다. 저 바벨론 나라의 이스라엘이 70년 멸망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70년 후에 돌아올 것이다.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그 말을 한 선지자들을 때려 죽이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는가 하면, 그 선지자가 던진 메시지를 가지고 저 바벨론의 포로로 갔지만 거기에서 그 언약을 붙잡고 제대로 전도 선교 운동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에스더와 같은 인물들은요, 그 언약 붙잡고 흩어진 거예요. 흩어질 때에는 흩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다시 모을 때에는 모으는 거죠. 그것이 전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남과 말씀 속에서 진행되어져 가는 줄 믿습니다. 이번 주간에, 지난 주간에 전도자를 하나님은 저희 교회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유 목사님과 함께 많은 상임위 목사님들, 그리고 많은 전도자들이 저희 교회에 왔다 갔어요. 그분들 중에는 이정방 선교사님도 있었고 또 서대성 목사님도 왔다 가셨습니다. 저는 이제 그분들은 다 1세대 어른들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저에게는 그분들을 향하여 갈 수 있는 결계가 쳐져 있어요. 이 결계라는 게 참 웃긴데, 제가 그러니까 올라갈 수 없는 위치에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그분들하고는 접촉을 안 해요. 접촉점을 웬만하면 안 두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목사님, 이거 제 당회장 목사님 윗세대에서 이제 이렇게 같이 진행되어지는 분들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참 희한하죠. 그분들에 대한 문들을 하나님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열어가셔요. 오늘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제 저희 집사람 이제 오늘 방학을 했거든요. 그럼 이제 기숙사에서 지냈기 때문에 그 짐들을 다 뺏어 와야 됩니다. 그래 뭐 보따리가 뭐 크죠. 그런 이삿짐을 하나 이제 와야 되니까 제가 오늘 다녀왔습니다. 학교에. 가니까 전부터 좀 만나자 만나자 소리가 있었는데 오늘 이제 제가 오는 걸 아시고는 서재성 목사님이 면담을 잠깐 하자고 제가 뭘 잘못한 게 있나 쫄아가지고, 왜냐하면 제가 지난번 수요 예배 거기 이제 한번 수요 예배 인도하러 갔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수요 예배 때 혹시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나? <laughs> 뭐 혼자서 뭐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면서 뭐 그렇게 이제 갔습니다. 그리고 또 서씨라, 그분도 뭐 달성 서씨래요. 그래서 또 같은 서씨라고 관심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학렬이 어떻게 되냐 뭐 <laughs> 그러시면서 아마도 자기가 뭐 큰 형님 아니면 뭐 할아버지쯤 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한 번씩 하시고, 그래도 대면대면 했어요 사실. 그리고 또 뭐 집회 가서 만나면 저희 집 사람이 그런 얘기들을 이제 한 번씩 전해줬거든요. 제가 이제 서씨고 그러니까 또 물어보고 뭐 왔다 중간에서 이제 편지 역할을 했는데, 그래서 또 뭐 관심이 있으신가 해서 집회 가서 제가 또 이렇게 인사를 하면 또 뭐 언제 그러냐 하는 듯이 뭐 저희 집사람 해준 말하고는 전혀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뭐 이게 뭔가 알고 봤더니 이게 이제 낯가림이 뭐 거의 뭐 절정에 이르 있는 <laughs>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 만났는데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저에게 하시는 거예요. 서대성 목사님하고 오건성 목사님하고 이정방 선교사님하고 다 동갑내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정방 선교사님과 그 서대성 목사님이 어떻게 만남이 시작되었고, 그러니까 서대성 목사님을 통해서 이정방 선교사님이 다락방을 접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중국에 일어났던 많은 전도 운동이 진행되어져 가는 그 모든 과정 속에 이 한 번씩 중국 사역에 그 현장 들어가서 서대성 목사님이 확인하고 들어오시고, 그래서 이정방 선생님이 어떻게 전도 운동을 어떻게 제자를 세워 올렸는지 그런 얘기들을 장황하게 오늘 하시는 거예요. 왜 저런 얘기를 하고 계시지? 뭐 때문에 얘기하시나 하고 계속 이제 궁금증 question mark를 그리고 앉아서 듣고 있는데, 결론이 뭐냐? 이정방 선교사님 좀 만나보라는 겁니다. 저보고. 예? 이 선교사님 만나라고요? 만나보래요. 만나서 이 선교사님이 중국 복음화하는 중요한 전도 제자를 키우는 그 많은 증거와 실제적인 그 사역들을 해오셨으니까 가서 한번 만나보라는 겁니다. 저희 교회 강릉에 지난주에 이제 핵심 때문에 저희 교회 왔다 가셨는데, 그리고 또 제자로 저희 집사람이 학교에서 이제 수업을 배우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같은 달성서시다 <laughs> 보니까 마음에 어떻게 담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교회 왔다 가시고 난 이후에 계속 그렇게 마음에 그게 남으셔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오늘 이제 저를 만나자고 하셔서 그래서 이렇게 만나게 된 겁니다.
제가 참 그 말씀을 딱 듣고 나서 돌아오는 길에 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진성민 목사 저희 교회 왔다 갔지 않습니까? 진 목사 얘기 또 듣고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요, 오늘도 계속 드는 생각이 그 생각입니다. 하필이면 이번 주에 또 주신 말씀이 전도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말씀을 제가 가슴에 품고 살기 때문에 이 전도자, 그러게 말입니다. 전도 때문에 아, 이제 그 진 목사가 그런 이번에 와가지고 하는 얘기 중에 제 마음에 하나 찔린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전도가 안 돼서 막 울었대요. 너무 서럽게. 전도가 안 돼서 너무 울었다 그러더라고요. 전도가 너무 안 되어서 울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 얘기를 듣는데 난 전도가 안 돼서 울은 적이 있나? <laughs> 근데 그게 찔림이 돼가지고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나는 전도가 안 돼가지고 운 적이 있나? 그리고 전도 때문에 신나서 내가 얘기해 본 건 또 얼마만이지? 캠프할 때 막 한참 그때 말고 내가 최근에 들어서 혼자 앉아가지고 전도 때문에 정말 그것 때문에 울고 웃은 것이 그게 얼마만큼 있지? 이런저런 생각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그래, 우리 교회가 이제 전도 때문에 만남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표를 하나님이 주셨구나. 좀 좋은 사람들, 또 한 사람 있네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사람한테 문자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강상모 목사예요. 강상모 목사한테 문자가 계속 와요. 뭐 스팸 문자로 여기저기 보내는 건지 아니면 카톡도 스팸이 되나요? 카톡 스팸 안 되죠. 개인 개인을 보내야 되죠. 아니, 저한테 그렇게 문자가 와요. 그러면서 지금 중부노회 그 캠프하고 있는 거, 그 포럼한 것도 뭐 워드를 누가 쳤는지 하여튼 그걸 해서 정리해서 저한테 또 보내주고, 메시지 한 것도 보내주고, 계속 이렇게 이제 카톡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앉아가지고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게 너무나 선명한 사인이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바보라도 이 모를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제가 인정할 만한 전도자라고 생각되어지는 강상모 목사, 진성민 목사, 너무 지금 하나님이 전도운동 때문에 귀하게 쓰고 있는 목회자들인데, 그리고 나이도 저하고 비슷해요. 그리고 또 강상모 목사는 그 아들내미가 서정원이 해병대 그 입대 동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뭐 이렇게 저렇게 만남이 또 되어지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요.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진성민 목사 와서 같이 또 점심 식사를 나누면서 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저렇게 만남들을 좀 이렇게 더 깊이 갈 수 있는 그런 걸 보면서요. 아, 자기 카톡을 하나 보여주더라고요. 너무나도 부러운 카톡. 그리고 제가 꼭 응답받길 원하는 카톡. 그게 뭐냐면 사역자 모임 카톡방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들. 그래서 제가 나를 그 방에 좀 초대해달라 할까 <laughs> 혼자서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우리가 전도 때문에 생각이 계속 돌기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돌립시다. 정말 전도 때문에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하고 실수도 하고 좌충우돌하는 그런 시간표가 이제 우리 교회에 임한 줄 믿습니다. 사실 저는 제 마음에 우리 교회 전도운동 내년쯤에 생각했습니다. 진짜로 23년도까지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공생애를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제 한 거 메시지 나누고, 그래서 복음에 대하여 이런저런 많은 복음으로 상처들, 모자란 거, 부족한 거 우리가 다 치유받고, 그래서 정말 원네스 되어져서 이제는 정말 기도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 나라의 일, 전도와 선교하는 이 시간표를 내년쯤으로 이렇게 이제 말씀의 흐름을 보니까 내년쯤이면 시작할 수 있겠다. 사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보질 않으시고 작년 10월 달에 갑작스럽게 저희 교회가 캠프할 수 있도록 시간표를 허락하셨습니다. 저는 참 둔해요. 뭐가 둔하냐면 하나님이 대충 사인을 보내면 잘 안 움직입니다. 예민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대충 사인 보내도 즉각즉각 움직이던데 저는 정말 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게 누가 봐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라고 확인 안 되면 저는 안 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확실하게 할 때만 저는 하거든요. 실수로 제가 뭔가 조급해가지고 해가지고는 전부 문제가 일어나고 실수했지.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때만 늘 기다리는 게, 그게 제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 중에 하나라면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표가 아무리 봐도 하나님은 저희 교회에 이제 내가 너희 교회를 통하여 전도운동 시작하려고 하니까 이제 너희도 마음을 담아라. 기도해라. 너희가 이걸 위하여 진짜 이제 중심을 담아 같이 시작하자. 하나님은 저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틀림없이 누군가를 통하여 또 어느 교회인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셔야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누군가를 통하여 하나님은 하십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습니까? 하나님이 이걸 하신 것이 확실하냐 모르겠습니까?
세우신 주의 종을 통하여 하나님은 대표적으로 그 사인을 내시고 주의 종을 통하여 그 일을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너무나 많은 확실한 사인들을 지금 보내고 계십니다. 이번 주에 우리 지회 목사님들 모이는 저쪽 방에서 유 목사님이 거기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반드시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 이 세 가지 흐름을 교회의 성도들이 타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말씀 성취의 흐름을 타게 만드십시오. 그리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 기도에 응답되어지는 그 맛을 보게 만드십시오. 그리고 전도의 열매, 전도의 증거, 정말 성도들이 이 세 가지 흐름을 타도록 만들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저는 그 말씀을 받으면서 아, 그래 말이야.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전도 흐름을 이제 하라고 하시는구나. 말씀과 기도와 전도, 이 세 가지 흐름이 반드시 흐르도록 하나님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걸 할 수 있도록 제가 못하니까 만남의 축복들을 강제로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거예요. 정말 저는 생각 한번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이정방 선생님한테 전화를 한다? 그분에게 내가 뭔가를 물어본다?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강상모 목사, 진성민 목사, 저하고는 전부 먼 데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순식간에 제 앞에 갖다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서대성 목사님, 야, 그분 제가 오늘 만나고 나서 느낀 게, 아, 우리 다락방은 하나님이 쓰실 수밖에 없는 단체구나. 이렇게 귀한 전도자들, 24시 전도만 생각하는 전도자들이 우리 단체에는 정말 많구나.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 단체가 이런저런 잡소리 개소리 다 들려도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우리 단체를 축복하시고 쓰실 수밖에 없는 그런 단체구나. 저는요, 거기에 대하여 너무나도 깊은 감사가 느껴졌습니다. 전에는 몰랐어요. 맨날 저 봐도 대면 대면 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알 수가 있습니까? 만남을 깊이 가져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같은 서씨 집안이니까 한번 나중에 이제 좀 더 친해져서 저도 이제 형님이라고 한번 물어볼란지, 정말 정말 그런 거 못하거든요. <laughs> 근데 정말 같은 집안 이제 어른이시니까 삼촌이라 불러야 될지 형님이라 불러야 될지 그거는 나중에 좀 따져봐야 될 것 같고 <laughs> 어쨌든 그래서 귀한 만남들을 더 많이 깊이 가져서 전도운동하는 일에 필요하다면 귀한 만남들을 더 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해서 그 만남들 속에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전도자의 이 삶을 살아가는 일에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제 시작해 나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전도 때문에 만남의 축복을 누리십시오. 불신자와의 만남, 우리 성도들과의 만남, 전도 때문에 그 고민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전도 때문에 만남의 축복을 가진 자가 결국은 전도자 아니겠습니까? 전도 때문에 화를 내고 전도 때문에 기뻐하고, 그게 전도자 아니겠습니까? 전도자 바울은 이 빌립보서 전체를, 또 그가 쓴 모든 서신서가 전부 전도자의 편지 아니겠습니까? 전도 때문에 만나진 자들, 전도로 세워진 교회, 전도를 위하여 일어난 모든 문제를 답을 주는 이 모든 내용이 서신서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전도운동 정말 하나님 앞에 이번 한 주간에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전도자에게만 하나님이 주신 약속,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나의 아버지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너희의 모든 쓸 것들을 풍성히 채우시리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인 줄 믿습니다. 제가 오늘 서대성 목사님을 통해서 들은 여러 말씀들 중에 이거 진짜 명언이다라고 하나 가슴에 꽂은 거 있습니다. 조금 더 제가 묵상하고 우려낸 다음에 하려고 했는데 지금 하라고 하시네요. 마귀와의 싸움의 전장터를 현장으로 끌어내라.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전도운동 안 하면 마귀가 밖으로 나갈 일이 없으니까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 안에 모든 문제를 다 일으킨다. 교회 안에 분란이 일어나고 문제가 일어나는 것은 마귀가 안 바빠서 그렇다. 근데 우리가 전도운동하고 교회 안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내버려 두고 밖으로 나가서 전도운동하기 시작하면 마귀가 밖으로 기어 나온다. 그래서 밖으로 기어 나와서 마귀가 교회 안에 뭐 할 새가 없다. 그래서 자기는 문제 일어날 때마다 캠프를 했대요. 목사님은 캠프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밖으로 그냥 교회 성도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지금 교회에 문제가 일어나는데 왜 목사님은 교회 안에 심방도 하시고 막 위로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지 않고 왜 캠프를 하냐고. 이게 마귀가 하는 짓이기 때문에 마귀를 밖으로 끌어내야지 교회 안에서 마귀하고 싸우고 있을 수는 없지 않냐. 그래서 마귀가 하는 짓을 보고도 사인을 보고 밖으로 나가서 캠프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아, 저는 그 얘기를 듣고요, 이건 진짜 명언 중에 명언이다. 내 마음속에 오랫동안 품고 있어야 될 정말 중요한 메시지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귀가 바빠지도록, 마귀가 눈코 뜰 새 없도록 만드는 방법, 현장에 캠프 시작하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집안의 문제 어떻게 해결합니까? 마귀가 여러분의 집안에 못 있도록 만들면 됩니다. 그게 캠프인 줄 믿습니다. 정말 이 전도 운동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이 지역의 마귀가 너무 힘들어서 못 살겠다 하고, 야, 이 동네는 정말 힘들어서 못 살겠다 하고 딴 동네로 갈 수밖에 없도록 우리 교회가 전도 운동에 정말 올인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합심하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 속에 24 이제 전도가 시작되기를 소원합니다. 전도 24. 유 목사님은 전도를 25라고 표현하십니다. 그것은 전도가 하나님의 역사로 진행되어져 가기 때문입니다. 전도의 문이 열리는 것은 25겠죠. 그러나 그 이전에 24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제 전도에 24하는 일꾼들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목회자들이 전도 24 시작하게 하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